브리티시 숏헤어 고양이는 매력적인 외모와 사랑스러운 성격으로 알려진 고양이 종입니다. 그들의 조밀한 체격과 풍성한 털은 많은 고양이 애호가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외모와 특징. 브리티시 숏헤어 고양이는 이름처럼 짧고 빽빽한 털과 튼튼한 체조가 특징입니다. 성체의 무게는 일반적으로 약 오 점 사에서 구 점 일 킬로그램이며 근육질이며 둥글게 보이는 체형이 사랑스러운 모습을 만들어냅니다. 얼굴은 둥글며 큰 둥근 눈과 작은 귀가 특징입니다. 또한 넓은 이마와 짧은 코도 이 종의 특징입니다. 브리티시 숏헤어 고양이의 털은 밀도가 높고 실크 같은 터치를 가지고 있어 짧아도 부드럽게 느껴집니다. 털 색상도 다양하며 블루, 회색, 이 대표적입니다. 또한 화이트, 블랙, 크림, 실버 등 다양한 컬러 변이가 있습니다. 역사와 기원. 브리티시 숏헤어 고양이의 역사는 고대로 거슬러 올라가며 영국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이 종은 십구 세기에 종보적인 고양이로서 개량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브리티시 블루로 불리며 농장이나 배에서 해충을 통제하기 위해 기르여졌습니다. 시간이 지나 다른 고양이 종과 교배가 이루어져 브리티시 숏헤어의 독특한 외모와 성격이 형성되었습니다. 성격과 특성. 브리티시 숏헤어 고양이는 차분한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온화하고 온화한 성향을 가지며 가족 구성원과의 상호작용을 즐깁니다. 사회적이면서도 독립심이 강하므로 혼자 있는 시간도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들의 온화한 성격으로 많은 가정에서 기르며 다른 애완동물이나 아이들과도 잘 지낼 수 있습니다. 돌봄과 주의사항. 브리티시 숏헤어 고양이를 돌보는 데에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털 관리입니다. 털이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매일 빗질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털뭉치와 탈모를 방지하고 건강한 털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적절한 영양과 운동도 건강 유지를 위해 중요합니다. 요약. 브리티시 숏헤어 고양이는 매력적인 외모와 온화한 성격으로 인기 있는 고양이 종입니다. 그들의 역사와 특징을 이해하고 적절한 돌봄을 실천함으로써 이 사랑스러운 고양이와 훌륭한 공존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